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맹맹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막 잘 안 챙겨 먹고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면역력이 떨어져서 바로 감기에 걸리더라고요. 밥 잘 챙겨 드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아시겠죠? 오늘은 사이버 친구들이 이제 고민을 써주셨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에게 처음 고민을 써준 그 사이버 친구의 고민을 한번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먼저 고민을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년 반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이제 결혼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얼마 전 남자친구가 혼자 사는 게 편하다는 이유로 결혼이 부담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진지하게 대화를 하려다 보니 본인은 비혼주의라는 말을 하고 그럼 헤어지자 말하니 저라면 또 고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둥 말을 바꿉니다. 제 입장에서는 결혼은 하기 싫고 또 헤어지기도 싫은 것처럼 들렸어요. 같은 목표를 향해 걸어가는 줄 알았던 저에게는 꽤나 충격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저에 대한 마음이 이전부터 식고 있었던 걸까요? 남자의 심리를 잘 모르겠네요. 라고 적어주셨는데, 사실 제 첫 영상에 보면은 비혼주의를 선언한 남자친구 한 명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항상 다 장기 연애만 해왔던 사람이라서 이 연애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아예 비혼주의면 그 연애가 의미가 없는 거니까 비혼주의가 아님을 확인을 받았었고 결혼하고 싶어하는 시점도 되게 닮았어서 그 연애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한 1년 반 정도 만났을 시점에 결혼 이야기를 슬슬 해보려고 꺼냈는데 그 결혼 이야기를 했을 때 나 비혼주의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갑자기 그 당시에는 비혼주의 아니다 라고 하면서 1년 반 지난 시점에 갑자기 비혼주의라고 결혼할 마음 없다고 이렇게 선언을 하니까 사실 그냥 뭔가 우리 사이에 안 좋은 감정이 생겼나? 라고 맨 처음엔 생각을 했어요. 그냥 내가 싫어진 건가? 아니면 내가 결혼까지 할 상대는 아니었나? 그래서 비혼주의라고 선언한 건 아닐까? 라는 마음에 그거를 한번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반년간 정말 많이 노력을 했어요. 제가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봤을 때 왜 그런가 싶어서 보면은, 물론 요즘 반반 결혼 이런 거 정말 많지만 남자들이 느끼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결혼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골프를 배워야 돼요. 골프를 배워야 되면 저 같은 사람은 무작정 이렇게 가서 일단 골프를 쳐봐요. 무작정 해보는 스타일이고, 상대방은 그 골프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어떤 자세를 어떻게 익혀야 되며 이렇게 공부도 좀 해보고 막 책도 읽어보고 이런 사람이었던 거죠. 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행동에 준비는 필요 없다. 상황이 닥치면 흘러간다. 어떻게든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의 입장인 거고, 그분은 물론 그 상황이 주어지면 하겠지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면 더 수월하다 이거예요. 지금 풀이해서 설명을 하자면 저는 이 사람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준비를 하고 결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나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너랑 미래를 함께 하고 싶은 건데, 그리고 나는 지금 순서가 중요하지 않다. 뭐 결혼식에 대한 비용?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라면 나는 결혼식 나중에 우리끼리 돈 모아서 해도 된다. 한 명에서 버는 것보다 두 명에서 벌면 더 빨리 모으지 않겠냐. 저는 약간 이런 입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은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냥 자기가 다 준비가 돼서 하는 게 결혼. 그리고 그 결혼도 결혼식 올리고 집도 사야 된대요. 전세 뭐 이런 거 안 된대요. 그러고 나서 같이 이제 혼인신고하는 그런 루트대로 본인은 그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기에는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한마디 했죠. 결혼식도 좋은 데서 하고 싶고 집도 사야 되면 어느 세월에 결혼할래? 생각해보니까 이런 식으로는 결혼을 못할 것 같다. 그냥 결혼 안 할래. 이렇게 된 거죠. 그냥 계속 진짜 비혼주의야? 진짜 결혼할 마음 없어? 나랑 헤어지고서도 아예 결혼할 마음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려 돌아오는 답변은 그냥 나는 연애만 하고 결혼은 안 하고 비혼주의로 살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본인은 비혼주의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니까 제 입장에서는 비혼주의가 아니라서 1년 반이라는 시간을 함께 한 건데 사실 저는 비혼주의였으면 이 사람 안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럼 난 이제 결혼할 사람을 찾으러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나겠다라고 하면 어떡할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속상하지만 보내줘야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또 막상 주변에서 소개들이 들어오잖아요. 소개들을 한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싫다는 식의 질투의 감정도 느끼고 그런 건 싫다. 굳이 소개를 받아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 입장에선 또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또 그런 감정이 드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처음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터놓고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비혼주의 선언을 하는데 바꿀 수 있을까? 그때의 제가 들었던 말들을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걸로 인해 사실 마음 정리가 다 됐고 되게 빨리 쉽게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거든요. 많은 대다수의 돌아오는 답변들은 이거였어요. 남자가 진짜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서든 밀어붙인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다른 남자가 채갈까봐 내 여자다라고 확신이 서면 어떻게 해서든 결혼을 밀어붙인다. 그래서 여자 쪽에서 먼저 결혼을 얘기해가지고 뭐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하면 남자 쪽에서 결혼을 이렇게 하자라고 밀어붙여야 대부분은 이 결혼이 흘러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결혼 안 하겠다는 사람 마음 돌려서 결혼을 어찌저찌 강행을 했다 치자.
그 결혼이 과연 행복할까? 라는 그 말에 사실 제가 아, 이게 맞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다 접었어요. 내가 이 결혼을 안 하겠다는 사람 억지로 결혼을 했어요. 그럼 과연 그 사람이 그 가사에 열심히 참여를 할까? 그냥 조금이라도 우리가 다툼이 생기면 거봐, 나 결혼 안 한다 했잖아. 나 결혼 안 할 거라고 했는데 너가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든 거야 라는 말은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반년 정도 돌려보려 하다가 마음은 접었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결혼에 대한 것은 하나부터 열까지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 지금 요 사연 써주신 분의 남자친구분도 처음부터 뭐 비혼주의였는데 숨겼을 수는 있지만 만약 갑자기 비혼주의가 된 거라면 어떤 내용이 좀 있지 않았을까? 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돈 벌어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결혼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차라리 안 할래, 이렇게 이야기가 돼서 갑자기 냅다 비혼주의를 선언한 그런 케이스인데, 아마 이 사연자분의 남자친구도 처음부터 비혼주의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된 계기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경험해보니까 마음을 돌리려고 하지 말아요. 마음을 돌리려고 해봤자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결혼해서는. 연애 때는 행복할 수 있겠지만 결혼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았던 사람과 억지로 억지로 그 사람의 마음을 돌려가면서까지 결혼을 했을 때 본인이 감내해야 되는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반년의 시간을 더 추가로 썼지만 굳이 시간을 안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는 싶어요. 당장 뭐 헤어져라 이건 아니지만 마음의 정리도 이제 스스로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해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연에 관련돼서 해주실 말씀 있으면 사이버 친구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또 이런 비슷한 사연이나 아니면 이런 거 관련 없이 뭐 결혼, 연애 이런 거 관련 없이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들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